안녕하세요.
오늘은 머더 미스테리, 오늘은 머더 미스테리를 할 거거든요.
미치다 세이코. 지금 그러면 노래 한곡 뽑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돋보기 위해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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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k smile. あなたの胸の中で旅をする。
제발 그만해.
笑왜?
아, 일본이니까 알 리가 없지. 어,
일단 숨고 보자. 일단 숨고 노래 부르자.
같이 숨자.
싫어, 니 머더잖아.
뭘,
어디 있어?
나 머더일 것 같, 나 머더일 것 같다고?
ために訪れた俺の街、ちぎれた愛が指神に離れない。
아, 아, 조용히 해, 제발.
足跡振り返れば 遠くで。
아, 조용히 하라고.
아, 왜? 잘 부르잖아. 離れてるわ、oh, milk smile. あなたの胸の中で旅をする。 야, 이런 거 보고 일본 사람들이 쳐다보면 어떡해.
어? 어, 일본 사람들 이거 볼림.
엄마도 이런 거 보고 일본 사람들.
아, 이거 왜 안 죽냐?
야, 이거 일본어로 번역할 수 있냐, 이거?
나 이제.
심했대. 알아.
그래서 코인이나 먹으러
여러분들, 마병이가 빡쳤어요. 마병이 아마 떨어졌다.
어, 드디어 죽었다.
아이씨.
놀러 와봐.
아이씨.
아, 또 끝이 아니야, 왜?
아. 뭐야. 시사대
아,
내 물건이라고 하면서 뭐 이상한 거 떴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냐?
내 물건?
어.
아, 뭔 소리야. 오른쪽에, 왼쪽에 보면, 어, 뭐 떴다.
어딨다?
됐어? 역시 넌 나 없으면 안 돼. 근데 난 너 없으면 돼.
뭐.
이거는 숨는 게임이 아니야.
<laughs> 야, 내가 쓰는 게임이야. 그게 쓰는 게임인 거야, 임마.
한번 종이캔을 찾아보겠습니다.
뭐야, 네 마도 아니잖아.
여기 있나? 없는데? 너 힌트 줘봐.
힌트?
어.
너의 마음속. 아, 사실 거짓말이고, 인류가 만들어낸 하나의 기계. 그리고 그들의 손주가 만든, 그들의 손주인 공룡들의 뼈와 살이 있는 곳.
아, 진짜 한다.
아, 진짜 이 힌트.
이게 안 죽어? 니를 찾은 다음에 니 대가리에다가 총알을 박아주겠어.
너 그거 몰라? 하지마, 하지마, 이거 몰라?
아,
<laughs> 어때, 내 애교. 귀엽지?
아 진짜 지랄을 한다.
따라가 아니잖아, 넌.
뭐 아니야. 나 화 잘 안 내. 너 때문에 화내는 거야.
야, 그거 근데 보안관이 숨어도 되냐?
보안관인데 숨어도 되냐고?
어.
너 제정신이야?
<laughs> 나 안 보인다.
너 진짜 숨어있냐? 보안관인데?
빙고.
너 진짜 미쳤어? 미쳤어.
조크지, 조크.
너 내가 찾아간 다음에, 너 내가 니 찾아가지고, 여기 있다. 빨리 가서 뭐, 어, 씨.
어딨어?
야, 죽여, 얘.
이 총이 안 나간다고, 이거. 구닥다리야, 이거. 아, 이거 좀 바꿔야 돼.
쐈는데 니가 죽었어.
아이씨.
어, 씨.
샀는데, 씨, 안. 아니, 인간적으로 이거 아니잖아.
이제 숨어있어야겠다.
이 총알이 너무 구닥다리, 이거. 불발했어, 이거.
아예 모바일은 원래 잘 안 나가. 그리고 내가 소리 들었어. 니 총 나가긴 했어.
나갔는데, 그, 나가는 게 개똑같이 나왔다고. 어, 도그, 떡이 어때?
개, 개떡같이 썼으니까 개떡같이 나가겠지.
도그떡, 도그떡. 아니, 팩트한데.
그럼 찰떡같이 썼는데 개떡같이 나가겠냐?
아니잖아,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씨, 내가 만든 일. 야, 너 뭐하니?
나 죽었어. 그래서 이제 2에는 넷플릭스랑 와이파이가 있는 거지.
너 진짜 야, 나도 옛날에 저 사람처럼 한 색깔만 스킬에 몰빵했었지.
어때?
종이캔이 머더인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나의 위치를 궁금한가?
아니, 안 궁금해. 그건가?
<laughs> 궁금하게 될 것이다.
말이 숨어있구만. 뭔 그러면서 뭔 머더인 척하고 있어.
어떻게 숨는 거 어떻게 알아?
니가 찾아보라며. 그러니까 숨어있다는 걸 알지.
아하.
이냐?
어, 어떻게 알았어? 오, 어떻게 알았냐? 야, 똑똑하다, 너.
뭐야, 얘. 아, 결국에는 종이캔이 머더가 아니었어.
자, 오늘도 이 몸에 숨어 보실까?
뭐라고 한 거야?
이게, 아니, 이 몸이, 이제 이 몸 또 숨어 보실까? 아니, 머더가 있지.
뭐하냐, 거기서?
다 들켰냐? 들켰냐? 아니, 문제도, 아, 이거 또 수계 달려있는데, 아깝다.
놀러와. 이번엔 진짜 죽여줄.
자. 오, 위치, 오, 여기 좋은데 섰다. 봐. 봐, 이러면 모르지 않을까? 이러면?
이번엔 진짜로 죽여주면, 잠깐만, 나 꼈어. 어, 죽어, 죽어. 아, 진짜, 저 총을 쪽으로 도망을 가시겠다 이거지? 놀러와. 이게 안 죽어? 뭐, 어디다가 총을 쏘나? 머더한테 총을 쏴야지. 어디다 쏘냐니?
<laughs> 이거지. 이거지. 신의 운명에 거역한 자는 큰 형벌에 처한다.
참고로.